벌떼 몰러나간다. 여섯 시인데 이제부터 채밀 시작하려고요. 준비하고 있습니다. 벌이 엄청 싸납네요. 꿀벌들이 밤꽃이 지고 나면 많은 양의 꿀이 들어올 때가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싸납습니다. 올해 새롭게 시도한 격왕판이 공간이 있어서 여왕이 이 층에 많이 올라서 산란을 했어요. 꿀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여왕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위에 사진처럼 위에는 꿀 채워놓고 가운데는 아기들을 나눠왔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옮겨서 기다렸다 채밀해야 될 것 같아요. 삼 단, 사 단 그 높은 벌통을 내리는데 오늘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굉장히 무거웠고요. 날씨 더운데 아침부터 땀 많이 흘린 하루였습니다. 꿀이 잘 안 들어와서 벌집 꿀이 집만 지어놓고 채우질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 다시 하단에 놓고 어, 꿀이 들어올 때 좀 채워보려고 지금 작업하고 있는 중입니다. 꿀 채밀은 벌터에서 하지 않고요. 어, 집에 와서 그 작업장에서 꿀을 채밀합니다. 벌을 전부 털고 벌집을 담아와도 꼭 따라오는 애들이 있어요.
어여 가라. 니네 집에 가라.
길에서 벌통 뚜껑을 열어놓고 벌을 집으로 돌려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한 마리의 벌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해서 죽지 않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지금 보내고 있는 중이에요. 야, 집으로 얼른 가, 가거라. 아이고, 오늘 꿀 빼온 중에서 제일 좋은, 제일 많이 막은 톱이네요. 음. 올해는 꿀이 많이 안 돌아서 많이 안 막았어요. 요거는 가득 막았네요.
밀랍으로 뚜껑을 이렇게 다 막아도 온도가 높으면 수분이 많습니다. 음. 벌들도 더우면 선풍기를 틀고요. 더 더우면 에어컨을 틀어요. 사람도 더우면 선풍기 틀죠? 요즘은 거의 다 에어컨 틀고 살아요. 근데 벌들이 에어컨 트는 거는 물을 뿌리고 날갯짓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꿀이 정직하게 생, 생산한 그 숙성꿀이라도 더울 때 생산한 꿀은 진하지 않습니다. 꿀이 전부 다 막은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요거는 꿀이 작아서 위에만 막고 밑에는 빈 거예요. 처음에는 좀 찬 거 넣어놨는데 그동안 꿀이 덜 들어왔을 때 밑에 부분은 다 먹었네요. 올해 하여튼 힘든 해예요. 올해 꿀은 아카시아 꿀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쥐똥나무 꿀이 한 삼십 퍼센트. 쥐똥나무를 남자의 정력에 좋다 그래서 남정목이라고도 불러요. 그리고 개운나무 꽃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섞인 아주 좋은 꿀입니다. 아카시아 꿀은 우리 위에 많이 있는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하는 아브시스산이 많기 때문에 위에 아주 좋습니다. 온나무 꿀은 따뜻한 성질이 있어서 혈액순환이 아주 잘 돼요. 그렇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쥐똥나무를 남정목이라고 부를 정도로 남자의 정력에 아주 좋다 그래요. 쥐똥나무가 아주 향도 좋고요. 기침이나 천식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나무 이야기에 쥐똥나무에 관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 중국에 한 부부가 있었는데 남편이 전장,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전사했다는 소식을 들은 아내는 쥐똥나무를 자신이 무덤 옆에 심어달라고 부탁하고 자살하였습니다. 몇 년 뒤에 만신창이가 되어 돌아온 남편은 아내의 무덤을, 무덤을 보고 울다가 배가 너무 고파서 나무에 검은 열매를 먹었더니 모든 병이 깨끗이 나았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작업장이 지하에 있어서 빈 벌통 싣고 가기도 너무 힘들어요. 어, 꿀이 찬 벌통은 한 통씩 날랐는데 같이 온 분이 날라서 제가 저 눈치가 보여서 내, 내려오는 사진은 못 찍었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숙성꿀을 생산하는 이유를 잘 아시죠? 꿀을 구매하신 고객분들이 꿀을 드시고 몸에, 몸이 좋아졌다고 가끔 연락 올 때 그때 보람을 느끼고요. 한 분이라도 제가 생산한 꿀을 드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생산한 꿀은 많지 않아서 예약한 분들에게 다 나갈 거고요. 다음에 생산한 꿀, 꿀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소포장해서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일 끝나고 학교 운동장에 운동하러 갑니다. 외발 자전거 탑니다. 운동신경이 둔해서 잘 못 타요. 발뜻 하면서 안 돼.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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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고.
어이. 아이고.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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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또 바빠졌습니다. 내가 뛰어갑니다. 하나, 둘.